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머리에 얹어서 목부터 숨을 가득 마시고 후. 자, 뒤로 후. 자, 옆으로. 자, 반대쪽도. 자, 천천히 제자리. 자, 허리 바르게 세우시고 그대로 허리 돌려주세요. 자, 반대쪽. 자, 그대로. 자, 손, 양손 어깨에 얹어서 그대로 돌려줍니다. 하나, 둘. 자, 앞에서 팔꿈치를 위에까지 쭉 올려서 그대로 뒤에까지 크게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반대. 하나, 둘, 셋. 자, 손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뻗어서 위로 그대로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고, 자, 오른쪽. 자, 그대로 왼쪽. 한 번 더. 자, 몸이 흔들리지 않게 그대로 옆으로만 쭉 늘려줍니다. 천천히 풀고. 자, 손을 무릎에 얹어서 숨을 가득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볼게요. 숨을 마시면서 가슴 활짝. 후. 다시 한번 반대로. 이번에는 등을 둥글게 말아서 후. 다시 한번 숨. 후. 반대로 아래로 후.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무릎을 세워서 한번 앉아볼까요? 자, 무릎을 세워서 앉아보시는데 우선 발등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발등을 내리고, 자, 무릎은 자기 어깨 간격만큼 열어서 발등 내려줍니다. 자, 먼저 손을 앞으로 열어서 앞으로, 자, 주먹을 살짝 줘보세요. 자, 주먹을 살짝 쥔 다음에 그대로 뒤로, 뒤로 그대로. 자, 허벅지가 사선으로 되게. 그리고 다시 올라옵니다. 자, 이 동작을 할 건데 이걸 하기에 앞서서 먼저 허리 뒤에 딱 받쳐볼게요. 자, 받쳐서 먼저 골반을 앞으로 한번 쑥 밀어내겠습니다. 천천히. 자, 숨을 가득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앞으로 쑥 내밀고, 자, 이번에는 대각선으로도 한번 밀어내보세요. 최대한 왼쪽 11시 방향으로도 최대한 밀어내고, 자, 이번에는 옆으로 오른쪽으로 완전히 밀어냅니다. 옆으로 쭉 밀어내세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쭉 밀어내고, 자, 그대로 한번 다시 한번 쭉 밀어내세요. 앞으로 쭉 밀어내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엉덩이를 뒤로 이렇게 쭉 빼보세요. 자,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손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주먹을 살짝만 쥐어볼게요. 자, 주먹을 살짝 쥔 상태에서 그대로 허벅지에 힘을 딱 모아주셔야 돼요. 허벅지에 힘을 모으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자, 그대로 내려갔다가, 자, 시선은 그냥 보이는 그곳을 보세요. 그리고 다시 올라오고 한 번 더 숨, 후, 내쉬는 숨으로 잠시 유지. 다시 올라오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숨을 가득 마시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올라옵니다. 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손을 앞으로. 자, 봉을 딱 잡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뒤로 그대로 내려가시면 돼요. 자, 숨을 가득 마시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올라와 줍니다. 후. 잘하셨고요. 자, 두 무릎 모으고 그대로, 자, 손을 앞으로 뻗어서 잠시 내려갑니다. 자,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후. 자, 올라와서 다시 한번 이번엔 정면을 제가 바라보겠습니다. 자, 정면을 본 상태에서, 자, 손, 허리.
자, 오른쪽 발 옆으로. 자, 옆으로. 자, 내 허리랑 내 발끝, 내 허리랑 내 발끝이 같은 선에 있는지 같은 선에 놔주시고, 자, 손은 옆으로 뻗어주세요. 옆으로 뻗은 상태에서 숨을 가득 마셔주세요. 가득 마시고 후 뱉어내고, 다시 한번 가득 마시고 오른쪽으로 쭉 밀어내겠습니다. 자, 숨 가득 마시고 후 그대로 내려갑니다. 손끝이 너무 앞으로 가지도 않고 너무 뒤로 가지도 않고 그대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대로 옆으로. 다시 숨 가득 마시고 그대로 옆으로만 갑니다. 후. 자, 손 발목 잡고 손은 위로 그대로 뻗어주세요. 자, 귀 옆으로 갑니다. 후. 자, 숨 아래로 후. 자, 손은 위로 뻗었고 고개 떨어지지 않게 고개 들어주시고, 자, 오른쪽 발 그대로 허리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그렇죠. 자, 그대로 쭉 올렸습니다. 잠시 정지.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발끝 내려주세요. 자, 손은 다시 귀 옆으로 넘기면서 골반을 좀 더 위로 쭉 끌어올리세요. 쭉 끌어올리고 손끝은 멀리. 자, 그대로 자, 발 좀 더 뒤로 보내고 매트 밖까지 보내세요. 그리고 상체 조금 더 뒤집어서 시선 하늘 보면서 쭉 늘려주세요. 자, 시선 먼저 돌아오면서 그대로 앞으로 진행합니다. 자, 앞으로 와서 그대로 자, 오른발 허리 높이까지 올렸습니다. 자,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쭉 끌어올리세요. 쭉 끌어올려서 자, 제가 이렇게 쭉 끌어올려주세요. 자, 발을 그대로 다시 내려서 자, 그대로 대각선 방향으로 밀어준 상태에서 옆으로 쭉쭉 차올리겠습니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시 두 발 모아주시고, 자, 두 발 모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옆으로 쭉 끌어올릴게요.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시 후. 자, 아기 자세로 잠시 내려갑니다. 자, 다시 올라오고, 자, 올라온 상태에서 다시 발을 뻗어주세요. 자, 뻗어준 상태에서 허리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자, 올려준 상태에서 왼손 올려서 중심 잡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내려줍니다. 후. 자, 그대로 다시 올라옵니다. 자, 올라와서 다시 정면을 바라보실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쪽 발. 발끝, 내 허리 같은 선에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 자, 손은 옆으로 뻗어주세요. 자, 숨을 가득 마시고 후. 일자로 내려갑니다. 다시 숨, 후. 자, 손 발목으로 가고 손 귀 옆으로 후. 자, 손은 다시 바닥으로 갑니다. 자, 손은 위로 쭉 끌어올리고, 자, 그대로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 내리고, 자, 손을 귀 옆으로 후. 손끝 멀리 쭉 보내세요. 자, 발끝 매트 밖에까지 쭉 보내면서 상체 뒤집어 봅니다. 자, 천천히 다시 앞으로 돌아옵니다. 자, 앞으로 돌아온 상태에서 자, 발을 그대로 올려주세요. 쭉 끌어올려주세요. 자, 올린 상태에서 잠시 정지.
자, 발을 다시 내려줍니다. 발끝 내려서 자, 옆으로. 자, 옆으로 보낸 상태에서 옆으로 발차기 10번 하겠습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내려서 자, 이번에는 옆으로, 옆으로. 자, 허리 높이까지 무릎을 쭉 끌어올립니다. 후. 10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아기 자세로 후. 자, 천천히 다시 기어가는 자세로 다시. 자, 방향을 자, 발을 다시 쭉 펴주세요. 쭉 펴고, 자, 허리 높이까지 그대로 올려줍니다. 올린 상태에서 자, 반대손 들고 중심 잡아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내리고 아기 자세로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후. 천천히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와 주시고, 자, 천천히, 자, 무릎을 이렇게 열어주세요. 열고 다시 허리 뒤에 받치고, 허리 뒤에 받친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자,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그대로 앉아주세요. 자, 앉아준 상태에서 손 앞으로 그대로 천천히 다시 올라와서, 자, 두 무릎 모아주시고, 후, 허리 바르게 세워주시고, 먼저 가슴을 활짝 열어볼게요. 자, 숨을 가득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숨 가득 마시고 후.
자, 숨을 가득 마시면서 하늘 보세요. 자, 천천히 내쉬는 숨으로 이마부터 내려갑니다.
자, 손은 계속 깍지 낀 손 하늘 위로 계속 뻗어주세요. 자, 좀 더 손끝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천천히 이마 내려오면서 그대로 풀어줍니다. 그대로 풀고, 자, 이마 들고
내려 올라와 주세요. 후. 자, 올라온 상태에서 자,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목을 풀어주세요. 자, 목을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돌아와서 자, 발을 펴고 앉겠습니다. 자, 발을 펴고 앉은 상태에서 자, 손은 허리 옆에 가지런히 놓아주시고 자, 발끝 당겨주세요. 발끝 당겨주시고 다시 앞으로 밀어냅니다. 발등을 꾹 누르세요. 누르고 다시 한번 당기고, 당길 때는 완전히, 완전히 발가락 끝이 네, 몸쪽으로 쭉 갈 수 있는 만큼 아주 끝까지 당기세요. 다시 밀어낼 때는 발등을 꾹 누르고, 발등에 무거운 돌을 얹어 놓은 것처럼 발등을 아래로 최대한 아래로 꾹 누르셔야 돼요. 다시 한번 당기고, 다시 한번 아래로 꾹 누르고. 자, 이번에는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 볼게요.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 때는 항상 확실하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손 다시 한번 깍지 껴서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옆으로 활짝 펼치고, 자, 그대로 옆으로 후. 자, 내려갈 때도 항상 귀 옆에 붙여서, 자, 허리는 바르게 그대로 일자로 넘어갑니다. 자, 한 번 더. 손 귀 옆에서 후. 자, 반대쪽 후. 돌아오고. 자, 어깨 한번 당겨주세요. 자, 반대쪽도 그대로 꾹 눌러서 당겨주세요. 자, 손 위로 그대로 손목 잡고 뒤로 한번 당겨주고. 자, 반대쪽도 그대로 당겨주세요. 자, 그대로 내려옵니다. 자, 손 깍지 껴서 앞으로 쭉 뻗어주고. 자, 뒤집어서 팔꿈치 모아주세요. 자, 한 번 더 앞으로. 자, 뒤집어서 팔꿈치 모아주고. 자, 더 위로 쭉 기지개 켜세요. 옆으로 활짝 펼쳐줍니다. 한 번 더 기지개 한번 시원하게 기지개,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 켜듯이 쭉 끌어올리세요. 올려서 앞으로 활짝 펼치고. 네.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